네, 안녕하십니까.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. 네, 윤석열 당선인의 쿼드, 미국, 일본, 인도, 호주 협의체 단계적 가입. 네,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윤석열 당선인이 어, 쿼드 가입 발빠른 행보, 호주, 인도 총리와도 통화한다. 네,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네요. <clears throat> 네, 어, 쿼드 단계적 가입 추진, 네, 외, 외교통상부 어, 부활 검토. 네, 그래서 이 쿼드라는 것은 에, 미국, 일본, 에, 호주, 인도 사 개국 협의체죠. 네, 그래서 에, 사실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이 쿼드에 한국이 가입하길 바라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어, 그동안 문재인 정권에서는 에, 쿼드 가입을 하지 않았죠. 그런데 에, 윤석열 당선인이 이 쿼드에 가입한다라는 것은 어, 아주 바람직한 모습이다. 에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에, 그래서 이제 한국이 에, 중국의 영향권에서 벗어나서 어, 이 호주라든지 인도, 네, 일본, 미국, 또 자유주의 국가들과의 연합을 계속적으로 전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지금 그 중국 의존도를 낮춰야 됩니다. 에, 지금 러시아 상황을 우리가 봐서도 느끼겠지만 중국 또한 상식이 통하지 않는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죠. 그게 이제 공산주의, 사회주의 특성인데, 어, 자유민주주의를 어, 강조하는 윤 당선인 입장에서는 어, 이 지금 미국, 일본, 호주, 인도하고의 이 사 개국 협의체, 그리고 앞으로 계속된 자유민주주의 국가하고의 연대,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 됩니다. 그래서 점점 이 중국과의 의존도를 낮추고 인도라든지 다른 국가들, 다른 국가들로 어, 이 확산을 시켜나가는 것이 현명하다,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에, 중국은 리스크가 굉장히 큰 곳이죠. 네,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, 엉뚱한 짓을 할 때는 우리가 강하게 대처해 나가면서도 함께 가야 할 대상입니다. 그래서 어, 그런 입장을 취하고 어, 가는 게 좋고, 무조건 뭐 일본하고 뭐만 하면은 친일이다 뭐 이런 식으로 몰고 가는 것은 그건 북한식, 중국식의 논리죠. 그래서 이 북한과 중국이 그런 식으로 공격할 때는 분명한 입장을 취하면서, 그러면서 미국, 일본, 호주, 인도 자유민주주의 국가들과의 연대를 넓히고 중국의 의존도를 낮추고 북한을 또 강하게 견제하면서 북한의 인권을 우리가 주장하면서 나가는 것이 바람직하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